MAX FC 식스 New Generation 대구 영남 이공대학교 천마체육관에서 펼쳐집니다. 자, 컨텐더 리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컨텐더 리그, 특히나 퀸즈 리그가 준비되어 있고요. 아, 퀸즈 리그 굉장히 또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상황 주목을 해봐야겠죠.
네, 그렇습니다. 퀸즈리그 이번 대회에서 신설을 해서 이제 여성 격투 선수들의 무대를 만들어 놨는데요. 이 분 삼 라운드 경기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김소율 선수와 캐롤라인 샌드 그리고 박성희와 최하나 선수 이 네 명의 선수가 사 강전을 치릅니다. 아, 승리한 선수들은 결승전을 바로 메인 리그에서 펼치게 되겠고요. 지승민, 진태권 그리고 한진우, 이호중 선수까지 뭐 어린 선수들도 주목을 해봐야겠고요. 역시나 많이 나오는 선수들도 주목을 해봐야겠습니다. 아, 이번 대회도 역시 박상윤 선수가 나서고 있습니다. 그리고 메인 이벤트 경기가 신미정 선수와 최은지 선수의 경기, 바로 여성부 선수의 경기가 펼쳐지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최은지 선수, 저희들이 먼저 이름을 아침마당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알게 되었죠.
네, 그렇죠.
네, 무려 삼십 킬로그램이나 감량을 했습니다.
아, 네. 지금도 감량 중이라고 하는데요. 일단은 최종 목표는 오십이 킬로그램급 진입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이제 MAX FC 식스 New Generation 컨텐더 리그 준비 모두 마쳤습니다. 선수들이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MAX FC 출전하는 선수들부터 먼저 확인해 보시죠.
MAX FC 컨텐더 리그 육 출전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let us introduce today's fighters.
김소율, 캐롤라인 샌, 박성희, 최하나, 지승민, 신태근, 한진우, 이호준, 조경진, 이기환 백시원, 장태원, 박상윤, 권성현, 신미정, 최은지. 짜릿한 경기를 펼칠 선수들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리그를 시작합니다.
선수일동 차렷! 관중들께 경례! 선수 퇴장!
자, 첫 번째 경기입니다. 여성부 퀸즈리그 사 강전 경기 김소율 선수와 캐롤라인 샌드의 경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두 선수의 입장부터 함께 확인해 보시죠.
The sixth festival of Max F C has begun. The first match of Contender League is gonna be the semi-final tournament called Queen's League. The final winner will be given the opportunity to challenge the current female champion. For the advent of the new queen, blue corner M Fighter Gym Korea Kim So-yul, and the red corner Norway female warrior Caroline Sand. Let's bring out the fighters!
서장 남천동 살지? 예? 예. 내가 임마 너희 서장이랑 임마 어저께도 예? 같이 밥 먹고 예? 사우나도 같이 가고 예? 마, 이 마 다 했어. 이 새끼들이 말이야.
자, 먼저 청코너 김소율 선수의 입장입니다. 이십이 세 선수고요. 자, 링 밑에서는 소녀지만 링 위에서는 불도저다라는 이야기를 했던 김소율 선수가 먼저 입장하고 있습니다.
네, 김소율 선수 마치 불도저를 연상하는 뒤로 저 백 후진이 없는 불도저의 모습을 본다 해서 불도저 러쉬 여전사 파이터 김소율 이렇게 별명이 지어졌네요.
아, 네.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오전 오 승 전승을 거두면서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김소율 선수고요. 자, 일단은 저희가 앞서 뭐 경기 시작 전에 리허설, 리허설 도중에는 굉장히 좀 부끄러워하는 모습을 보았어요. 하지만 링 위에서는 전혀 다른 모습을 또 보여주겠죠.
네, 그렇습니다. 선수들이 의외로 얼굴이 되게 뭐 우락부락하거나 좀 무섭게 생긴 선수들도 링 밑에서만큼은 조금 순한 양, 그리고 링 위에 올라가서는 무서운 사자로 돌변하게 되죠.
네. 아, 네. 아, 그렇습니다.
김소율 선수도 마찬가지고요.
네.
예, 어, 앳된 얼굴, 네, 굉장히 예쁘네요.
그렇습니다. 굉장히 귀여운 또 외모의 김소율 선수가 먼저 입장.
경기는 이 분 삼 라운드 엘보 공격을 제외한 MAX FC 룰로 진행됩니다. 본경기의 주심은 최경홍 심판입니다.
Blue corner, 김소율 belongs to 평택 엠파이터짐, twenty-two years old, one fifty-eight centimeters, nickname Bulldozer.
최경홍 중시, 주심이 오늘 경기 첫 번째 경기를 주관하겠습니다.
And the red corner, Caroline Sand from Norway, belongs to 울산 신이 무에타이 twenty-nine years old, one fifty-seven centimeters, nickname Lioness.
자, 두 명의 선수가 이제 사 강전을 맞이하겠습니다. 아, 김소율 선수와 캐롤라인 샌드 선수가 되겠는데요. 어, 캐롤라인 샌드는 표정만 봤을 때도 굉장히 좀 여유가 넘치는 모습이에요.
네, 노르웨이에서도 뭐 티비 방송을 통해서도 얼굴을 알려줬던 선수고요. 근데 무에타이 전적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현지에서 또 시합을 한 선수이기 때문에 링에 대한 부담감은 전혀 없는 모습입니다.
네. 이 분 삼 라운드로 경기가 펼쳐집니다. 좀 짧게 토너먼트, one day 토너먼트가 펼쳐지겠습니다.
라운드 원!
사 강전 첫 번째 경기 출발합니다. 그리고 펀치로 시작했어요. 자, 라이트 가볍게 날려봤고요. 김소율 선수가 초반부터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네, 바로 불도저의 모습을 보여줬죠.
아, 네. 물러섬이 없는 불도저 파이터 김소율.
어, 캐롤라인 선수 같은 경우는 팔꿈치와 무릎을 주 무기로 쓰고 있는데요.
네.
이렇게 팔꿈치 무릎이 제약이 되어 있는 경기에서는 큰 두각을 보이지 못하고 있거든요. 아, 지금 바디 맞았어요?
아, 네, middle kick 들어갔어요. 펀치에 이어서 계속해서 콤비네이션을 넣어주고 있는 김소율. 자, 캐롤라인은 좀처럼 나서지 못하고 있는데요.
아, 지금 데미지가 있어서 네, 지금 왼쪽 바디에 지금 데미지가 크게 있거든요.
네. 분명히 body shot을 맞는 과정에서 주춤하는 모습이 있었는데요.
아, 지금도 지금 고통스러워하고 있는 모습 역력한데요. 아, 지금 아, 지금 또
자, 다시 한번 body shot. 호흡을 아직까지 제대로 추스리지 못하고 있는 캐롤라인인데요.
김소율, 아, 지금
라이트 들어갔어요.
링 바깥으로 내 머리가 나갔기 때문에 경기를 잠시 중단을 시켜놓고 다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잠시 주춤하는 모습이었고요. 네, 라이트 정확 꽂혔습니다. 로우 킥까지 물러서질 않고 있어요, 김소율.
아, 지금 또 주먹이 제대로 얼굴을 가격하고 있죠. 아, 또 들어갔어요.
네, 하단에 상단으로 올라가는 콤비네이션.
왼손.
클린치 상황. 자, 캐롤라인 샌드 아직까지 많은 공격이 나오진 않고 있습니다.
김소율 중앙에서 원투 치고 들어가죠. Knee kick까지.
다시 한번 knee kick 왼손 바디에 들어갔고요.
김소율 입장에선 지금 이 body shot들이 굉장히 효과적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왼발 middle kick이 옆구리에 꽂히면서 지금 굉장히 고통스러워하고 있는데 지금 발로 공격을 먼저 할 게 아니라 짧은 거리에서 왼손 바디를 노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카운터로 한번 제재를 해봤던 키, 캐롤라인의 공격도 있었고요.
캐롤라인 선수 입장에서는 거리를 벌려두고 조금 휴식을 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아, 지금 또 맞았는데요.
아, 네. 계속 전진, 전진! 이렇게 일 라운드가 마무리됐습니다.
아, 지금 아, 일 라운드 조금 아쉽네요.
네.
김소율 선수가 충분히 일 라운드에 경기를 끝낼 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는데 캐롤라인 선수가 이 라운드에 얼마나 회복을 하고 나올지도 관심이 되고 있네요.
일단 캐롤라인의 표정을 봤을 때도 조금은 만족스럽지는 못한 모습이었고요. 자, 일 라운드 시작하자마자 펀치로 포문을 열었습니다.
원래는 이제 글러브 터치를 하려고 이제 캐롤라인 선수가 주, 이제 글러브를 내밀었는데 바로 필요 없이 이제 공격을 해버렸죠.
어, 네. 자, 이어서 그 middle kick이 굉장히 효과적이었어요.
아, 지금 들어갔죠, middle kick.
그러면서 주춤거리는 캐롤라인의 모습도 있었고 사실 호흡도 조금 곤란한 모습을 보였거든요.
그렇죠. body shot을 맞았기 때문에 숨쉬기가 굉장히 곤란하고 움직임에도 굉장히 많은 제약을 받고 있거든요.
네.
이 라운드에서 어떻게 회복을 하고 나올지도 굉장히 관심이 갑니다.
네. 자, 어퍼컷을 통해서도 한번 공격을 성공시켰던 김소율입니다. 이 분 삼 라운드로 펼쳐지는 사 강전 경기 이 라운드입니다.
링 바깥에서 그냥 그저 소녀였는데 링 위에 올라가서는 정말 불도저 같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Slip down 바로 일어섰고요. 킥을 섞어주는군요.
네, 킥을 맞추고 나서 바로 이제 뭐 공격을 하는 선수들도 많지만 저렇게 컨비네이션을 여자 선수가 잘하는 선수들이 별로 없거든요.
네.
김소율 선수 또 하나의 스타가 또 탄생되지 않느냐라는 그런 생각도 해보네요.
김소율 선수가 하단에서 상단으로 올라가는 이 컨비네이션을 굉장히 잘 사용하는 모습이 일 라운드부터 나오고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한번 올려놨고요. 먼 위치에서 라이트 빠져나가죠. 캐롤라인. 라이트 다시 한번 들어갔습니다. 킥이 장점이라고 얘기했던 김소율 선수인데요. 클린치 상황. 코너에서 몰아붙입니다.
저렇게 스트레이트 공격을만을 고집할 게 아니라 지금 왼손 바디를 한 번 더 노려봤으면 하는 생각이 드네요.
네. 자, 이 body shot이 분명히 효과적이었던 일 라운드인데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오른손 카운터를 먼저 뻗고 있는데 오른손 카운터 후에 왼손 바디로 이어지는 공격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코너에 갇힌 상황에서 빠져나오려 했지만 빠져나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김소율 몰아붙이죠. 다시 한번 라이트. 강력하게 펀치 연타 들어가고요.
아, 오늘 캐롤라인 선수의 특유의 묵직한 파워가 좀 나오지 않고 있거든요.
네.
이 클린치 상황에서도 캐롤라인 선수가 이 knee kick 공격은 굉장히 잘 쓰고 있는데 오늘 그 모습을 보여주지 않고 있어요.
네. 자, 리치 차이, 양 선수의 리치 차이는 삼 센티미터 정도 차이가 있고요. 캐롤라인이 조금 더 깁니다.
그렇죠. 캐롤라인 선수는 저렇게 이제 무릎 공격을 잘 사용하는 선수인데
체력적으로 조금씩 부담을 느낄 만한 시간인데요. 계속해서 펀치를 뻗는 캐롤라인. 클린치 상황, 머리가 바깥쪽으로. 자, 다시 안쪽으로 이동을 했고요. 자, 김소율 선수가 조금 주춤하군요. 이 라운드 마무리됩니다. 자, 일 라운드에 많은 공격을 퍼부었던 김소율입니다. 하지만 이 라운드 들어서는 약간은 공격이 줄어든 듯한 모습이에요.
공격을 쉬지 않고 계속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담이 지금 오고 있을 거예요.
네.
공격의 빈도수가 많이 낮아졌고 카운터 위주로 공격을 이제 펼치고 있는데 지금 오른손 원투라든지 뭐 공격을 펼치고 있지만 바디로 내려가는 공격은 또 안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킥에 의해서 킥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컨비네이션을 이어지는 주먹 공격은 굉장히 뛰어난데 아 지금 바디를 한번 노려볼 수 있는 타이밍인데도 불구하고 바디를 못 쳐, 치질 못하고 있거든요.
네.
아직까지는 그렇게 많은 경험이 충분하지 않다는 건데 아 세컨 측에서도 그런 얘기를 해줬으면 하는 또 바람도 들고 오늘 캐롤라인 선수가 굉장히 좋은 모습을 안 보여주고 있어요.
네. 네. 아무래도 그 공백기가 조금 영향이 있었던 것으로도 보이고요. 자, 경기장을 치르고 있는 캐롤라인 샌드 선수입니다. 마지막 삼 라운드 출발합니다.
이 년 만에 다시 링에 오르는 캐롤라인 선수 많은 부담이 작용하는 것 같아요.
네. 자, 삼 라운드.
경기 감이 많이 떨어지거든요. 이 년이라는 시간을 쉬게 되면.
지금 공격 자체가 많이 나오진 않고 있어요, 캐롤라인 선수.
네.
반면에 김소율은 계속해서 코너 그리고 로프 쪽으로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Knee kick까지. 다시 한번.
그래서 이제 무에타이를 태국에서 이제 시합을 이제 구전을 뛰면서 클린치 상황에서 무릎과 팔꿈치를 자유자재로 썼다면 맥스 에프씨는 그런 룰이 아니기 때문에 맥스 룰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본인한테도 조금은 부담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있고요.
그렇죠. 네. 클린치 상황에서 많은 공격을 시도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캐롤라인의 장점이 조금 줄어들었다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로프 반대로 뒤집어 놨고요. 다시 한번 브레이크.
김소율 선수 쉬질 않아요. 그냥 네, 계속해서 공격을 뻗고 있어요.
아, 네.
자신이 막고 있어도 계속해서 주먹을 뻗고 있거든요.
불도저가 맞네요. 전진하는 모습을 끝까지 또 볼 수가 있고요.
<laughs> 네, 아 지금 로우 킥에 왼손 스트레이트까지 컨비네이션 좋았습니다.
로우 킥. 자, 일단 라이트 뻗어보는 캐롤라인입니다.
캐롤라인 선수 좋았고요.
로프 근처에서 knee kick.
저 캐롤라인 선수의 knee kick은 상당히 조심을 해야 됩니다.
네.
거리까지 거의 도달할 뻔했던 캐롤라인의 knee kick, middle kick.
왼발킥 캐롤라인 좋았습니다.
다양한 킥 공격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캐롤라인 선수가 이 년이라는 공백이 있어서 그렇지 저 선수의 저런 타이밍 자체는 굉장히 좋거든요.
네.
아, 경기를 계속해서 왔다면 더욱 좋은 모습을 보여줄 만한 선수가 충분하다고 생각됩니다.
네. 자, 이제 정말 삼 라운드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클린치 상황. Knee kick 올려보죠.
아, 김소율 선수 계속해서 밀고 있어요.
뒤는 없어요.
근데
네. 로우 킥 강하게 들어갔습니다.
내가 때릴 수 있는 거리라면 일단 주먹부터 계속해서 뻗고 있거든요.
네.
정말 불도저가 맞네요.
불도저 맞네요.
<laughs> 뭐 쉬지도 않고.
어, 자, 뒤로 물러나거나 옆으로 피하는 경우를 거의 보지 못했습니다, 지금.
네, 그렇습니다.
네. 김소율 선수 끝까지 공격을 펼쳐줬고요. 자, 오랜 공백기가 있었던 캐롤라인 샌드도 좋은 경기를 펼쳤습니다. 조금은 경기 감이 떨어졌을 수도 있겠는데요. 자, 앞으로의 경기도 또 기대를 해봐야겠죠.
네, 그렇습니다. 캐롤라인 선수 순간순간 보고 있는 타이밍을 잘 맞추고 있어요. 자신이 보고 그 타이밍에 어떤 공격을 해야 될지를 잘 아는 선수이기 때문에 공백기, 공백기만 없다면 좋은 모습을 아마 좀 보여줄 것 같아요.
네,
맥스 에프씨에서 자주 봤으면 좋겠네요.
그렇습니다. 자, knee kick 공격 연속해서 성공시켜봤던 김소율이고요. 그리고 미들 킥 강하게 들어가는 모습.
아, 저 킥은 저 타이밍에 나왔다는 게 아, 대단하네요.
네. 자, 떨어지는 과정에서
그렇죠. 상대방 주먹거리를 피하면서 몸을 살짝 뒤로 제치면서 킥을 날렸거든요.
네. 자, 이런 미들 킥이 조금 체력적으로 많이 남아있는 상황에서 일 라운드에 나왔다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렇죠. 일 라운드에 body shot을 허용했던 게 굉장히 큰 요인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자, 김소율 선수와 캐롤라인 샌드 경기 지켜보셨습니다. 이제 판정을 한번 확인해보죠.
네.
MAX FC 공육 in 대구 컨텐더리그 그 첫 번째 경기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경기의 승자는 심판 오 대 영 판정 청코너 평택 엠파이터의 김소율 선수의 승입니다.
위너! 아, 불도저 김소율 선수가 심판 만장일치 판정승을 따냅니다.
김소율 선수 저렇게 앳된 얼굴로 저런 모습을 보여줘서 아, 대단하네요.
그렇습니다. 심판 판정 오 대 영 만장일치 판정승을 거두면서 김소율 선수가 자, 이제 퀸즈리그 파이널로 향하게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one day 토너먼트 경기이기 때문에 어떻게 빠른 회복을 하느냐가 중요하거든요.
네.
근데 경기에서도 지금 일 라운드부터 삼 라운드까지 쉬지 않고서 계속해서 공격을 퍼부었기 때문에 아, 결승전에서 어떤 모습 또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잠시 후에 사 강전 두 번째 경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퀸즈리그 사 강 박성희 선수와 최하나 선수의 경기입니다. 잠시 후에 제이 경기로 돌아오겠습니다.